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김포 열방제자교회입니다. 우리 서준이는 유도 선수 현재 현재 선수 중삼이에요.
유도 선수.
여기는 의사가 꿈이 있었고 영어를 엄청 열심히 하지, 그지?
네.
앉아서나 영어하지. 열심히 해서 앞으로 여기 김포성전에 아홉 시 영어 예배 열심히 참석하고 둘이 곧 중삼인데 앞으로 큰 힘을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념으로 오늘 목사님 사인을 살게. 할렐루야. 근데 너 서준이는 드럼도 좋아하나 보지?
네, 저 삼 년 쳤어요.
삼 년 쳤어. 아, 드러머가 새로 졌어. 유리 형이라고 드럼 완전히 잘 형이 있어.
진짜 잘 쳐줘.
한국에 온 거야. 근데 넌, 넌 축복이다.
와, 진짜 축복이다.
축복해. 기도 한번 합시다. 하나님 감사. 서준이하고 우리 이름 뭐지? 대현이가 아, 일산 열방제자교회 김포 열방 첫 중학생들인데 능력 주시고 세계적으로 쓰임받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서준이는 세계적 유도 선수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저도 특공대 있었는데 서준이가 특공대도 가게 해주시고 우리 서민욱 간사님처럼 세계적 운동선수가 되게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대현이는 꼭 의사가 되도록 열심히 영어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세상에 눈 돌리지 않고 오직 말씀 공부하고 기도하면서 꿈을 키워갈 수 있도록 해서 아픈 사람을 많이 치료하는 서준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세상은 빨리 지켜요.